여기는 뭐 어떤 모임이세요?
운동 모임이에요.
운동 모임. 그렇게 드시네. 예?
예, 근데요, 왜요?
아, 죄송해요.
마라도에서 수영해서 왔어요.
누가요? 마라도에서 수영하고 왔으면 그 몸매가 될 수가 없어요. 그 몸매가 될 수 있는 몸매가 아니야.
물 먹어서 그래요.
아, 물을. 야, 오늘 존나 어렵겠다. 자, 선물. 나는 오늘 꼭 선물을 받아야 된다.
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그러니까 왜 받아야 돼요?
저 오늘 좀 제일 덜 입고 온 것 같아가지고.
뭘 했다고요?
덜 입었대요, 덜.
예, 옷을 입고 오세요. 왜 덜 입고 오셨어요? 부담돼요, 저희 지금 되게. 어떤 사이세요? 친한 동생? 본인은 결혼하셨고? 네. 결혼하셨고? 아니고. 희한하네. 희한해. 어디? 포항? 아까 미국에서 왔다는 사람 있었는데?